그 뭐야, 내일 상담한다고 아직 답장 안 했지?
네.
답장은 말 좀 해줘.
네요.
아, 되게 일단? 실시간 중이지?
네.
그러면은 <clears throat> 내가 접속해보지. 채널 아이디가 뭐야?
정종인인 것 같아요.
어?
정종인.
다 드루와 있다.
있어요?
<laughs> 어, 내 목소리 들린다. 그러면은 저거 노래 아니다.
형님, 아니, 응.
말을 해봐. 내가 내가 위에서 들어볼게.
아, 뭐요? 한 명 보는겨? 한 명이요? 들려요? 오케이, 오케이. 말해, 말해. 다 할 수 있어, 우리는. 말 한마디 해보자. 입 틀어봐, 한번. 입 틀어, 입 틀어. 야, 씨, 맞짱 뜨게. 입 틀어, 씨. 헤이. 아. 아, 들려요? 왜요? 안 들려요? 왜요?
뭐, 뭐 어떤 거요? 안 들려요?
됐다, 보이지?
왜요?
다른데 이게?
뭐가요?
이게 송출하는 게 다른데?
이게 무슨, 무슨,
컴퓨터는 내가 봤을 때 한 번 하면 되거든?
음.
카메라 어떡하지?
네?
카메라 한 번 안 되는데 이거?
왜요? 뭐가 이상해?
봐봐. 이, 이게 송출이 잘못 다르게 되는데? 아, 핸드폰으로 하는 이유가 있었어. 봐봐. 이거는 지금 라방 애들 핸드폰으로 하잖아.
네.
이게 통으로 보여.
네.
통으로 그냥 이렇게 보인단 말이야.
음.
이렇게.
음.
이렇게 보이잖아.
컴퓨터가 반대였어요, 그러면?
컴퓨터는 이렇게 보이지가 않고, 와, 좆됐네. 봐봐. 이렇게 떠. 아니면 이거 하는 방법이 있나? 여기에 이렇게 뜬다, 이거. 뭔 말인지 알아?
음.
채팅 달리면 여기다 이렇게 떠. 이렇게 할 수가 있나? 뭔 말인지 알겠지? 자, 예를 들어서, 자, 예를 들어서, 종인 씨가 이거, 이거 컴퓨터 꺼봐.
음, 음. 아, 이거요?
아니, 아니, 카메라, 그, 라방을 꺼봐. 스트림 종료하고 핸드폰으로 한번 다 이거 켜봐.
음.
이거를 똑같이.